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이번에 예, 광주공항 국제선 부활 시민회의 예, 참석을 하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아, 사실 에, 작년 무안공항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 가지고 여행업계는 엄청 힘든 그런 고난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또 광주광역시 관광협회 부회장 맡고 있는데, 에, 제가 국토교통부도 방문했었고 어, 국회도 방문해서 정진호 의원이 에, 국토교통부 소속이거든요. 그래서 정진호 의원을 통해서 여러 국회의원들도 면담을 하고, 어, 또 광주시청 강기정 시장도 만났고 신수정 시의회 의장도 만나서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우리가 보조금 뭐 어떻게 일억은 뭐 그런 거 받자고 한 것도 아니고, 우리는 only 오직 광주공항의 옛날식으로 국제선만 취항을 시켜주라. 예. 근데도 지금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번 삼십 일 날도 이제 국토교통부 또 방문합니다. 수차례 갔었어요. 여러 번 요구도 했고. 근데 우리 광주 시민들이 뭘 잘 모르신 것 같더라고요. 광주 저, 저 시민들이 아셔야 될 것은 지금 무안공항은 연간 백팔십억 정도 적자를 내는 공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국민 다 혈세입니다. 자, 국제선을 광주공항에서 띄울 때 광주공항은 연간 사십억에서 오십억 흑자를 낸 공항이었습니다. 국제선이 이제 무안으로 이전한 통에 여수 순천 사람들은 저쪽 김해공항으로 다 그쪽을 이용하고 있고, 또 전주 사람들도 광주공항이 무안으로 옮긴 통에 청주공항으로 갔었어요. 자, 노태우 정부가 만든 공항이 청주공항이고, 김영삼 정부가 만든 공항이 양양공항, 김대중 정부 들어서 가지고 만든 공항이 무안공항인데, 무안공항은 탄생하지 말아야 될 공항이었어요. 지금도 정부에서는 전국에 여덟 개 공항을 신설한 프로젝트를 갖고 있고, 이미 착공이 돼가지고 어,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 그런 공항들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사실 거점 공항으로서 호남권 거점 공항으로 광주공항만큼 입지적인 조건이라든가 여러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공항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부에서도 여행사 관계자들이 이제 버스 한 열 대를 동원해갖고 국회의사당을 방문해가지고 거기서 진짜 민도총 데모하던 식으로 막 데모 좀 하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하니 이재명 대통령만 광주공항 국제선 취항하라 말 한마디면 끝날 일이에요. 근데도 눈치를 보고 내년에 지자체 선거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쪽 에, 동부권에 있는 지자체장들은 또 광주공항에서 국제선 취항하는 것을 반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얘기가 광주공항이 무안공항이 정상화 되기 전까지만이라도 그 전까지라도 국제선을 광주공항에 취항을 시켜주라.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고, 만약에 우리 전라도 때문에 민주당 정권이 정권을 잡았는데 당신들이 여기 광주 사람들 이런 식으로 외면하고 그런다면은 우리는 그런 말까지 국회의원들 앞에서 했어요. 조국 혁신당으로 가겠다. 예. 뭔가를 정치 압력 단체로서 우리가 활동을 하겠다. 예. 그렇게까지 말을 했고, 어, 그렇습니다만은 지금도 끔찍도 않고 있고, 강기정 시장은 뭐라겠어요? 강기정 시장은 정부 방침대로 따르겠습니다. 강기정 시장은요, 내년에 공천 못 받습니다. 그 사람. 예, 이미 포기를 했어요, 본인은. 예. 그래서 어, 이번에는 우리가 정말 강력하게 나, 나서야 되고, 또 어, 홍보도 해서 광주 시민들이 다 일어나서 광주공항에 국제선을 취항시킬 수 있도록 똘똘 뭉쳐야 됩니다. 예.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활동을 해 주십사 하고 우리 의원들한테도, 에, 대표님들한테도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